맞았고요. 이게 손, 손기웅 안 들어갔고요. 아, 작전 타임 부릅니다. 끝났습니다. 영 점 일 초 남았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끝난 겁니다. 아, 네, 영 점 일 초 남았는데요. 왜 했을까요? 팀파울 two shot입니다. 네, 승부는 끝났다고 봐야 됩니다. 양팀 팀파울 다 썼고요. 작전 타임 다 썼기 때문에 네, 손만 닿아도 끝나, 끝나는 거죠. 타임으로 들어갑니다. 그리고 똑같습니다. 이거 이 상태가. 손만 터치돼도 그냥 끝나는 거기 때문에 결과적으로는 이제 경기가 끝났습니다. 그러니까 오십삼 대 오십일이고, 야, 이 경기를 잡네요, 더블유비씨가. 그냥 스치면 끝납니다. <laughs> 네, 오십삼 대 오십일입니다. 영 점 일 초는 뭐 할 수 있는 시간은 아니에요. 야, 역-, 대역전승합니다, 더블유비씨. 이거 뭐, 이 경기에서 제스가 이길 확률은 솔직히 말해서 빵 프로입니다. 건드린 순간 끝나기 때문에. 네, 마무리 지어야 됩니다. 이제 끝났, 끝났습니다, 실질적으로. 뭐, 이거 뭐, 프로농구 해설자들 보면 끝난 경기 맨날 뭐 기회가 있다고 하시는데 저는 이해를 못 하겠더라고요. 하여튼간 근데 끝났습니다. 단 시간만 남으면 남을 것 같고요. 영 점 일 초 끝났습니다. 저렇게 안 해도 되는데요. 끝났습니다. 네, 오십삼 대 오십일로 더블유비씨가 대역전승하면서 예선 일 경기 모르게, 모르, 내가 모르지. 네, 오십삼 대 오십일로 저갑니다. 끝났습니다. 축하드립니다.